그렇지, 바로 슬로우. 료이키 텐카이. 여기. 그렇지. 이게 바로 가나리식 빌드야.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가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PBE에서 찍는 모데카이저 영상입니다. 자, 어떤 build 준비했냐? 바로 무한 슬로우 모데카이저입니다. 14시즌의 아이템들의 변경점도 많고 가격들이 많이 낮아졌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무한 slow를 줄 수 있는 그런 build 한번 만들어 왔으니 한번 보도록 하죠. 무슬모 모데냐고요? 무슬모데입니다. 무슬모가 아니고요. 그 발음 주의해주세요. 일단은 라일라이를 올린 다음에 벨트를 올려. 그래서 일단 원거리에서 벨트로 slow를 줘. 그 다음 템으로 얼건을 가서 이제 붙어서 평타 치고 스킬 쓰고 둔화를 주는 거지. 약간 그런 스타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우리가 더 세지 않나? 바로 Q. 그렇지. 그렇지. 나의 모데카이저가 전 세계의 이름을 떨치겠군. 집 가서 아까 말했던 라일라이 먼저 사오도록 합시다. 이 400원 싸진 게 너무 좋아진 것 같아. 원래는 435원이었잖아요. 이 35원 싸진 게 정말로 좋은 것 같아. 고를 수 있어. 루비 수정을 갈 거냐 아니면 증폭고서 갈 거냐를 고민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역시 루비 수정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처음에 kill을 땄을 때. 지금 ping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CS를 먹는 게 쉽지가 않아요. 피하고 저 창을 던지는 남자, 줄여서 어허! 자, 이제 창을 던지는 남자의 스킬을 잘 피하면 저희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까지. 좋아. 딜교 깔끔하고. 여기잖아. 저 친구도 보고 바로 반응한 것 같긴 한데 여기는 PB 있어. 너의 반응 속도?
두 배 빠르게 해야 된다.
일단 모데 Q 모션을 보고 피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측하고 스킬을 써야 됩니다. 그렇지. 미리 예측해서 W를 써야 됩니다. 그냥 궁, Q 궁 치면은 잡긴 하는데.
Nope. Nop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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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캡이라고 생각합시다. 핸디캡. 뭐가 이렇게 징그러워 이거. 귀엽다고요? 이게? 뭐야, 누구세요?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잠깐만. 제드양, 제드창. 제드가 없는데요? 온다. 간다. 빠빠빠빠빠빠 빰빠밤빰빰빰빠밤빰 빠밤빰빰빰빠밤 빰빠밤.
뭐야? 괜찮습니다. 약간 이것도 너무 게임 쉽게 이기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약간 밸런스 조절 느낌으로 한 거죠. 가보자고. 이건 잡았어. 오! 모데카이저 궁만 있었어도. 하지만 우리 제드의 2차 매드 무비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미래가 오! 화려한 발재간 Like Matthew. 이거 다음에 제가 아까 말했던 슬로우 가도록 합시다. 판테온을 잡으러 가면은 베스트인데. 야야야, 궁 탄다, 궁 탄다. 텔타. 제드 살리기! 슬로우 걸고 Q. 그렇지. 다 어딨어? 이쪽으로. 잠깐만. 나에게서 도망칠 수 있을까, 진? 나에게서 도망칠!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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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호잇! 그렇지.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라일라이 slow and 영역 전개. 이것이 바로 무한 슬로우 모데카이저, 줄여서 무슬모. 발음 주의해야 돼요. 가자! 슬로우! 궁극기! 아! 이어! 후아! 샤! 하! 차! 내가 도와줄게. もう大丈夫. 私が 기타. 왜 다 너가 잡는 거야? 바로 슬로우. 그렇지, 슬로우. 이야. 그렇지. 이게 바로 영역 전개 모데카이저의 슬로우. 바로 여기. 바로 여기. 까비. 모데카이저는 죽지 않아. 바로 테카이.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무슬모 영역 전개 더블 영역 전개 모데카이저입니다. 이렇게 강하다고 모데카이저가. 자, 그리고 다음 템으로 무엇을 가냐? 무한 슬로우 모데카이저기 때문에 란두인. 나의 계획은 이래. 벨트로 슬로우 땡겨왔어. 궁을 써. 가뒀어. 바로 평타 때려서 얼것. 근데 상대방이 뭔가 그 거리를 벌렸어. 이동기를 썼어. 그럴 때 살짝 다가가서 란두인 빵! 바로 영역 전개. 나의 무한 영역 전개를 막을 수 있을까? 그렇지. 바로 슬로우. 흐웨이를 노려. 흐웨이를 노려. 흐웨이를 노려.
바로 료이키 텐카이. 여기. 그렇지. 이게 바로 가나리식 빌드야. 아니 근데 약간 예능 느낌으로 갔었는데 써보니까 예능 느낌이 아니라 진짜 괜찮은데 이거? 어? 아, 어? 잠깐만. 바로 영역전개 슬로우 평타. 그렇지. 영역전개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너도 죽어 이 자식아. 보이십니까? 아, 야 이거 근데 진짜 좋은데? 치감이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그거는 중간에 섞으면 되잖아. 아니 이 얼건을 가는 요게 상당히 좋아요. 이게 2초잖아요? 얼건이? 근데 Q cool time 2.61초야. 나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라이엇의 원대한 계획이 아닐까? 너 여기 있잖아. 이거 못 데려가요 일단. 지금은 데려갈 수 있지. 바로 영역 전개. 잠깐만. 밖에 상황을 내가 모르거든? 머리꽝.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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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그럼 너가 맞아. 야, 나이스. 다 버티죠? 아무나 모르게 backdoor. 난 들키지 않아. 진, 나 못 봐. <laughs> 이 녀석, 넌 그거 막으라고. 이것이 바로 backdoor. 바로 춤춰주기. 바로 영역 전개. 그렇지. 이것이 바로 무한 슬로우 모데카이저. 줄여서 무슬 모데카이저입니다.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